Shampoo in the flowers. 꽃에서 당신의 샴푸 향기. 에? 안녕하세요, 연디입니다. 오늘은 저의 호기심 리뷰입니다. 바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뮤직 플랫폼 스포티파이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우리나라에서 어느샌가 광고도 되게 많이 하고 주변 기기들에서 스포티파이 브랜드 아이콘을 보는 일이 좀 많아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처음에 스포티파이가 컨텐츠 플랫폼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음악 플랫폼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스포티파이가 뭐길래 이렇게 광고도 많이 하고 인기가 많은 걸까? 과연 한국인의 정서에 잘 맞을까? 그리고 유튜브 뮤직 같은 기존 플랫폼과 비교했을 때 갈아탈만 할까? 라는 궁금증이 생겨서 제가 직접 한번 써봤습니다. 저는 지금 유튜브 뮤직 앱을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이거랑 좀 비교를 할 건데, 아직 유튜브 뮤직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초창기에 올린 유튜브 뮤직에 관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자, 제일 먼저 스포티파이란 무엇인가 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스포티파이는 이천팔 년 스웨덴에서 시작한 뮤직 스트리밍 서비스로 우리나라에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들어온 플랫폼입니다. 생각보다 역사가 꽤 깊네요. 아직 국내 서비스된 지 일 년이 채 안 됐지만 국내 가입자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인지도도 상당히 올라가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서비스 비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개인 요금제는 부가세 포함 만 천구백구십 원, 계정을 두 개 쓸 수 있는 듀오 요금제는 만 칠천구백팔십오 원입니다. 그리고 이게 미국과 한국에서의 요금제 종류의 차이도 또 있더라고요. 미국은 학생 요금제와 가족 요금제가 따로 있고 유튜브처럼 중간에 광고를 들으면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아직 한국 시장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되지만 그래도 좀 아쉬운 부분이네요. 이렇게 가격만 놓고 봤을 때는 확실히 비싼 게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 했는데 확실히 엠지세대가 매력적으로 느낄 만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일단 유아이부터 살펴보고 스포티파이의 기능, 특징, 그리고 유튜브 뮤직이랑도 비교하는 순서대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스포티파이 앱의 홈화면 유아이입니다. 딱 처음 봤을 때 막 너무 트렌디하고 직관적인 모습이라서 진짜 마음에 들었었어요. 약간 내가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한 것 같은 그런 느낌? 맨 위부터 살펴보면은 내가 자주 들었던 앨범이나 믹스를 이렇게 표시해줘서 빠르게 재생할 수 있도록 해놨고, 여기 아래는 내가 즐겨 듣는 믹스를 추천해주는 영역, 그 아래에는 스포티파이에서 내가 주로 듣는 노래 스타일을 분석을 해줘서 추천해주는 영역으로 되어 있고, 최근 재생한 항목 다시 들어보세요, 뭐 나에게 제안해주는 더 많은 추천곡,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보면은 대부분 추천해주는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다음은 검색 탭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는 검색창이 있고 그 아래부터는 내가 가장 많이 듣는 장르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은 그 장르와 관련된 다양한 재생 목록을 바로 추천해 줍니다. 검색 탭을 누르면 최근에 검색했던 노래들이나 아티스트, 앨범이 이렇게 쭉 나오고 클릭하면은 바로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참 편하더라고요. 이제 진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자, 제가 좋아하는 장범준 씨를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아티스트가 나오고 장범준 씨와 관련된 모든 항목을 또 알려주고 그 아래는 곡들이 이렇게 쫙 나옵니다. 근데 이 곡들은 랜덤으로 알려주는 건지 인기 순으로 알려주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티스트를 이렇게 들어가면은 아티스트를 팔로우할 수도 있고 오른쪽 버튼으로 그 아티스트의 곡을 재생해 줍니다. 인기곡, 인기 앨범, 그리고 아티스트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자주 듣는 음악, 그리고 참여했던 앨범, 이런 식으로 정보를 제공하고 있네요. 다음 내 라이브러리로 들어가면은 내가 팔로우하는 아티스트, 플레이리스트, 그리고 앨범 등을 확인할 수가 있고 좋아요를 누른 곡도 한 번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아지면 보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정렬 버튼으로 앨범 형식으로 전환도 가능하고 정렬 기준도 설정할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재생화면 유아이를 볼게요. 재생화면은 참 깔끔하네요. 제목 옆에 좋아요를 할 수 있는 하트 버튼이랑 여기 아래 보시면 공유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각종 에스엔에스에 내가 지금 듣고 있는 노래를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로 모든 걸 공유하는 젊은 세대 특성상 이런 기능은 진짜 정말 트렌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옆을 누르면은 내가 지금 재생 중인 노래들의 목록이 뜹니다. 다음은 스포티파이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일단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제일 먼저 데이터를 절약할 수 있는 모드를 설정할 수 있고, 내가 오프라인에서만 다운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모드, 노래 간 부드러운 전환을 위한 crossfade 설정. 아, 그리고 이건 되게 신박한 기능 중 하나였는데, 음원이 한 곳에서 제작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음원마다 소리가 또 다르잖아요. 어떤 건 작고 어떤 건 크고 이런데 이 볼륨을 표준화시켜주는 기능이 따로 있더라고요. 제가 들어봤을 때는 갑자기 노래에서 팍 하는 큰 사운드가 나오면은 다음 멜로디 때 볼륨을 이렇게 자동으로 줄여줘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한 노래가 끝나면은 그 노래의 장르나 테마, 그 노래를 듣는 사람들이 주로 듣는 노래, 이런 거를 분석해서 자동으로 다음 노래를 추천해주는 그 자동 재생 기능이 있어요. 다음은 이 스포티파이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바로 다른 디바이스 간의 상호작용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피씨, 아이패드, 휴대폰 이렇게 같은 네트워크에 연결이 되어 있고 스포티파이를 다 켜놓은 상태라면 소리가 나오는 디바이스를 지정하고 꼭 이 재생 중인 디바이스가 아니라 다른 디바이스로도 제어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를 휴대폰으로 듣고 제어는 컴퓨터로 하고 이런 식으로 편하게 사용도 가능하고 내가 원하면은 바로 다른 디바이스로 재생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오에스의 경계가 없다는 뜻이겠죠? 여러 기기를 동시에 사용하는 저로서는 정말 편리한 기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소셜미디어로서의 기능도 합니다. 내가 듣는 음악을 팔로워들과 공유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랑 팔로우 해놓고 그리고 음악 취향 맞는 사람들끼리 공유하거나 아니면은 뭐 내가 듣고 있는 노래를 함께 들을 수 있는 그룹 모드라는 게 또 따로 있습니다. 친구들끼리 놀러 가거나 아니면 커플들 데이트할 때 뭐 음악 같이 들으면서 시간도 보내고 그럴 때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 아닐까 싶네요.
자, 큼직큼직한 기능에 있어서는 다 살펴본 것 같아요. 짜잘한 것까지는 다루다가는 조금 영상이 많이 길어질 것 같아서 이 정도만 다루기로 하고, 이제는 스포티파이의 주요 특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건데요. 이 특징과 연결지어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유튜브 뮤직이랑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재생 기능은 뮤직 앱의 사용자를 분석해서 나오는 노래들이잖아요. 어, 진짜 노래 추천 하나는 스포티파이가 기가 막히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게 스포티파이에게 매력을 느끼게 해주는 최대의 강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뭐 믹스나 자동재생 노래를 들으면서 넘긴 적이 별로 없을 정도로 정말 만족스러운 노래들을 많이 듣게 됐어요. 근데 그건 있었어요. 스포티파이가 재생시간이 오래될수록 약간 과거로 좀 돌아가는 느낌? 올드한 느낌의 노래들이 후반에 조금 많이 나오더라고요. 반면에 유튜브 뮤직 같은 경우는 어, 매번 나오는 노래가 반복해서 나오는 느낌이에요. 제가 유튜브 뮤직을 사용했을 때 자동 재생을 위해서 선택하는 곡이 몇 가지 정해져 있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노래가 약간 뺑뺑이 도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조금 지루한 느낌은 있었어요. 노래 추천에 있어서는 스포티파이가 압승입니다. 아, 그리고 특이한 게 스포티파이에 있는 한국 노래들은 영어로 표기되어 있는 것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노래 같은 거 검색해서 찾아볼 때 한국어로도 검색은 잘 됐는데 어? 이거 내가 찾던 음악이 맞나? 약간 좀 헷갈리고, 아무래도 한국 노래를 영어로 번역하다 보면은 많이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죠. 이건 근데 개선이 될 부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해주지 않을까요? 스포티파이의 좋은 점을 하나 또 말씀드리자면은 메뉴 상단에 보시면 종 모양이 있어요. 거기서 내가 팔로우한 아티스트들의 신규 앨범, 뭐 소식 같은 걸 받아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가 팔로우한 플레이리스트의 업데이트 소식도 알려주고 공연 정보까지 알려주고, 이건 꽤 신선하게 다가오는 특징이었습니다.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스포티파이의 메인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기기 간의 연동성이 진짜 너무 좋았어요. 여러 디바이스가 같은 네트워크에 연결만 되어 있으면 내가 이걸로 재생을 하고 있는데 이 기기로 리모컨 같이 컨트롤을 할 수가 있고, 이 기기에서 재생 중인 걸 다른 기기로 재생을 전환하는 게 너무 편하고 쉬웠습니다. 근데 이게 스마트폰에만 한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는 게 더 놀라웠었죠. 윈도우 앱스토어에 스포티파이 앱이 있어서 또 설치하고 사용하기도 편했고, 게다가 스마트 티비에도 이미 전용 앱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앱을 설치하면 티비로도 재생이 가능한데 이 모든 게 다 한 번에 연동이 된다는 거죠. 어, 진짜 저에게는 신선한 충격으로 좀 다가왔었습니다. 이거 말고도 제가 친구 테슬라 차를 타볼 기회가 있었는데 거기에 스포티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돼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디바이스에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라이프 스타일의 퀄리티를 중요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스포티파이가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포티파이는 프리미엄 결제를 하고 나서 첫 이 주간은 사용자 음악 성향 분석을 위한 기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은 내가 팔로우한 아티스트들, 그리고 내가 좋아요한 음악들, 이 중심으로 추천을 해줍니다. 근데 그 외에 다른 것들이 없어서 이 주간은 조금 솔직히 불편했었어요. 일단 내가 아티스트들을 일일이 찾아서 팔로우를 해야 된다는 것도 되게 번거로웠고, 노래를 내가 처음에 막 들으면서 UI 적응도 안 됐는데 뭐 이 노래를 이렇게 막 좋아요를 누르고 막 이럴 생각도 안 들었었고, 그리고 음악에 좋아요를 얼마나 많이 누르겠어요, 이 주 동안. 그렇다 보면은 벌써 이 주가 끝나가 있는 거예요. 반면에 유튜브 뮤직 같은 경우는 그냥 몇 번 노래 들으면은 알아서 잘 추천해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이제 성향에 따라서 어떤 뮤직 앱이 더 잘 어울릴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iOS 사용자 중에 내 취향에 꼭 맞는 음악을 추천받고 싶으신 분, 내가 직접 음악을 골라서 듣는 건 귀찮고 추천 위주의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 음악에 진심이신 분, 그리고 다양한 환경, 다양한 디바이스에서 노래를 듣고 라이프스타일 퀄리티를 좀 더 중요시하는 분들이라면 스포티파이가 더 나을 것 같고요. 가성비, 그리고 유튜브 뮤직의 최대 강점이죠. 커버 송도 되게 많이 들으시는 분들이라면은 유튜브 뮤직을 선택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이렇게 정리를 한 거는 제가 가격을 약간 배제시키고 서비스를 위주로 좀 봤을 때 느꼈던 부분들이고, 가격을 이제 포함시키고 놓고 본다면은 어, 스포티파이는 경쟁력이 약간 많이 떨어지죠. 유튜브 프리미엄과 유튜브 뮤직을 같이 쓰는데 스포티파이랑 가격이 비슷하기도 하니까 가성비 면에서는 비교 대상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음악에 진심이다, 음악에 쓰는 돈이 아깝지 않다 라고 하시면은 지금 스포티파이에서 뭐 삼 개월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입해서 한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좋기는 좋아요. 이게 가격만 조금 저렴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리뷰해줬으면 하는 컨텐츠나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